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예, 환희아빠입니다. 음, 팰리세이드 언더코팅, 팰리세이드 언더코팅, 어, 이 세라믹 카본 시공을 마쳐놨고, 지금은 마스킹도 다 제거한 상태고, 어, 이렇게 머플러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장착이 끝난 상태예요. 지금은 이제 커버류만 붙이면은 차는 출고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어, 물론 차량이 이거는 주행을 좀 하고 들어온 차예요. 이렇게 흙먼지 묻었죠. 그래서 어, 이 세라믹 카본은 베이스가 고무예요. 왜 언더코팅의 끝판왕이냐? 음, 방, 방청, 방수, 방음, 방진의 기능이 어, 이거보다 더 좋은 제품이 없어요. 끝판왕 맞죠? 더 좋은 제품이 있으면 나와보세요. <laughs> 더 좋은 제품이 있다 하면은 저희 좀 알려주세요. 어떤 제품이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그게 더 좋다 하면 바꿔야죠, 우리도. 근데 저희가 많은 제품들을 테스트해보고, 저희가 뭐 물론 세라믹 카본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저희 아우토하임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테스트하고 저희가 오이엠 주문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는 유일하게 세라믹 카본을 사용하는 곳은 저희 아우토하임밖에 없지만, 정말 좋은 내구성과 방음 방진력을 가지고 있는 방청은 기본이고 그런 카본입니다. 고무 베이스, 탄성이 어마어마합니다. 딱 그냥 실제 이렇게 안 눌러봐도 시공하고 눈으로 이렇게 보면은 어휴, 방음하고 방진 우수하겠네. 그냥 눈으로 봐도 아우 잘 되겠네 라는 느낌이 듭니다. 팰리세이드 이 차량의 차주님께서도 시공 후에 주행을 해보면 오, 하부가 느낌이 달라졌는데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시공된 퀄리티를 보여드리기 전에 또 한마디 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 세라믹 카본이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온 거예요. 저희가 작년부터 테스트를 해서 올해부터 나온 건데, 음, 저희가 이거 나올 때 미리 얘기해드렸죠. 제가 백 퍼센트 뭐 나온다? 짝퉁 나온다. 짝퉁. 카본이라는 이름을 갖다 붙이는 짝퉁 제품 백 퍼센트 나온다, 나올 거다 라고 했었는데 나와 있습니다. 카본 이름만 붙였어. 카본 이름만 붙여서 예, 카본 언더코팅이라고 파는 곳이 있어요. 거기 또 저희가 한번 조회를 해보니까 최근부터 카본 이름을 붙였어요. 근데 제품은 카본이 아니에요. 또 결국은 예고해드렸던 듯이 짝퉁이 나왔다. 그래서 이 세라믹 카본을 시공을 하실 때는 딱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우토하임이 맞는지, 전화로도 물어보시든 아니면 저희 아우토하임 홈페이지에 등록되어 있는 아우토하임 지점이 맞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시공 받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세라믹 카본 시공된 거 한번 볼게요. 그, 이 subframe부터 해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쫙 밝은 회색으로 시공이 되어 있죠. 저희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뭐 참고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엣지들 있잖아요. 엣지 부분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여기 가까이서 볼게요. 이렇게 엣지 끝부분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시공을 하고 요 면도 시공을 해놨죠. 요 끝부분, 끝 면도요. 그러면 요 바깥쪽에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돼 있어요? 바깥쪽 위까지 올려놨죠. 이렇게 시공을 해야 돼요. 이 엣지 부분에. 왜냐면 세차를 하고 나면 비가 오거나 눈을 맞거나 세차를 하면 이 옆면에서 물이 흐르잖아요. 옆면에서 쭉 흘러요. 그리고 물이 어디에 맺혀 있어요? 여기에 맺혀 있어요. 상식적으로 스틸에 수분이 계속 맺혀 있고 물이 묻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녹이 나요. 부식이 납니다. 그래서 엣지 부분들 시공을 잘 해줘야 되는 거예요. 꼭 필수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센서류가 있는 부분은 탈거했다가 시공을 하고 붙인 거기 때문에 순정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뒤쪽 당연히 머플러, 샤프트 시공하면 안 되고요. 뒤쪽도 볼게요. 이런 거 이너왁스예요. 이너왁스. 노랗게 콧물 흘리듯이 이렇게 나와 있죠. 콧물 질질 흘리듯이. 저희가 안쪽에다가 이너왁스를 기계를 놓고 쏘니까 꽉 채워지고 여기 이렇게 흐르는 건데, 이런 이너왁스가 액체 방청제거든요. 근데 액체 방청제를 스프레이 형식으로 이렇게 놓고 찍찍찍 쏘는 거는 채울 수가 없다. 그 결국은 노즐을 놓고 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언더나 하부 방청 작업을 할 때 어, 스프레이로 이렇게 쏘는 것은 퍼포먼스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뒤쪽도 한번 볼게요. 음, 지금 머플러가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아, 얘 팰리세이드잖아요. 얘 요소수통이죠. 디젤이죠. 디젤 차잖아요. 여기 한번 볼게요. 소음기 뭐 달려있어요? 방열판 달려있죠. 방열판. 이거 디젤 차인데 방열판 달아놨잖아요. 팰리세이드. 디젤 차잖아요. 요소수 있으니까. 방열판 달렸네. 쏘렌토가 없죠. 디젤 차에. 쏘렌토 엠큐포는 가솔린하고 하이브리드는 있는데 디젤 차량에 여기에 방열판 안 들어갑니다. 웃기죠? 현대기아차 같은 회사 아니었나요? 팰리세이드는 디젤 차에 달려있네? 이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걸로? 근데 왜 쏘렌토는 왜 빠졌을까? 쏘렌토만? 그거는 기아차에 물어보세요. <laughs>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쏘렌토 디젤만 빠져있다. 근데 팰리세이드 디젤인데 붙어있잖아요.
왜 그런지는 기아차에 문의를 한번 해보세요. 저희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왜 쏘렌토 디젤차만 편애를 하는지. 잘못했나? 쏘렌토 디젤이? 얘도 디젤인데. 이 세라믹 카본으로 시공을 하면은 이게 고무 베이스이다 보니까 이게 완전히 건조가 되고 나면 뭐 돌이라든지 이물질, 여긴 커버가 없잖아요. 커버, 커버가 없다 보니까 뭐가 튀어도 다 튕겨내버려요. 튕겨냅니다. 여기에서 발생되는 공명음도 마찬가지로 어, 얘네들이 이 세라믹 카본 자체가 소음, 소음 자체를 차단하는 효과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카본을 시공하고 나면은 주행을 하실 때 하부에서 올라오는 느낌이 꼭 그 뭐죠? under strut bar 있죠. Strut bar. Strut bar 이렇게 장착하잖아요. 그거 장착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차주님께서 시공하고 주행할 때 어, 느낌이 달라졌는데 이런 소리를 많이 합니다. 세라믹 카본 시공한 거 당연히 이렇게 엔진, 미션, 머플러, 연료통, 요소수통, 쇼바, 쇼업 쇼바 요거 말고는 전체 시공을 해놨죠. 이런 식으로 작업이 돼야 어, 차주님들께서도 아, 내 차 하부가 안전하게 부식 없이 방음력, 방진력까지 올라간 상태로 내가 주행을 할 수 있구나, 내가 차를 잘 맡기고 시공을 퀄리티 있게 작업을 잘했구나, 가성비 대비 잘했구나라는 마음이 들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그 하부 방청 작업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말고 어, 조금 전에도 저희가 문의를 받았는데 이거 촬영하기 전에 폴리머 있죠, 폴리머. 폴리머라고 파는데 이십만 원 이런데요. 그래서 시공한 거 사진을 한번 봤더니 차 그냥 들어 올려서 찍찍찍찍. 의미 없다니까요. 왜냐면 그렇잖아요. 상식적으로. 그럼 얘는 이쪽은 녹나지 말라고 해놓고 여기는 녹이 안 나서 안 쏘나요? 뭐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하부에 있는 스틸, 알루미늄 전체 시공을 해야죠. 녹이 날 수 있는, 부식이 쓸 수 있는, 방음이 될 수 있는 부분 전체 시공을 이렇게 해놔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언더라든지 방음 작업, 방청 작업은 업체, 업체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되는 거고, 제품, 그리고 시공사의 마인드, 이런 게 중요합니다. 저희 정직한 아우토하임은 저희 본점뿐만 아니라 저희 지점에서도 이렇게 똑같은 퀄리티로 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작업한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 해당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해당 영상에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 저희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작업을 하고 있는 이 해당 차량의 차주님께서도 아, 이게 내 차구나 라고, 오늘이 사월 이일, 어, 오늘이 사월 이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이일 사월 이일인데 해당 차주님께서 아, 이거 내 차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하부는 이렇게 완벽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한 팰리세이드의 세라믹 카본, 카본 쉴드 작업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할게요. 감사합니다.